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다고 하고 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경을 읽을 때 자신이 알고 있던 그 가치에 기반해서 어, 말씀을 읽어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판단을 합니다. 아, 그러나 말씀을 읽을 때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으로 말미암아 아, 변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혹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오해할 수도 있고 잘못 이해할 수도 있고 잘못 판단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어, 성도들을 때리신다, 친다, 벌 내리신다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성경 곳곳에서 그런 표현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오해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하나님께서 때리신다에 대해서 겁을 먹고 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대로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봐요. 그러나 그러한 신앙의 삶에는 어떤 기초가 좀 부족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열정을 가지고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신앙생활이 지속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한다면 그 믿음의 자라남이나 어, 그 삶이 점점 쌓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어제 믿었을 때나 십 년 전 믿었을 때나 아니면 그 전에 믿었을 때나 오히려 더 그 변화되는 삶이 어, 지속적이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일단은 말씀을 읽으시고 읽으실 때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고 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배워가는 그 과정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성경을 이백 번 읽었고 어, 뭐 내가 말씀을 굉장히 많이 읽었다. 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음, 하나님에 대한 그 관점이 바뀌지 않은 채로 읽어나간다면 어, 여전히 죄를 선호하는 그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였기 때문에 죄의 가치로 하나님의 것을 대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되고 그 우리 신앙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것이 나오기가 좀 힘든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말씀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말씀을 읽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 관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어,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죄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인의 기준에서 이 죄라는 것은 어, 어떠한 뭐 법이나 아니면 도덕이나 양심 이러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그래도 법은 잘 지켰는데, 아니면 내가 도덕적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아니면 내 양심적으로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그 놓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어, 그들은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보다 더 의인이다. 너는 이 모양 이 꼬라지로 살고 있는데 나는 너보다 잘 살고 있지 않냐. 더 선하게 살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네가 더 죄인이고 나는 괜찮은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왜 그게 죄인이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은 분명히 얘기하는 것이 그러한 그 뭐 선을 행한다거나 아니면 법을 안 지, 법을, 법을 지킨다든가 이런 것들은 그런 것이 죄인이다 아니다라고 구분할 수 없는 거예요. 죄인은 하나님을 싫어하게 돼 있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면 배타적이다라고 얘기해요. 교회에서 말하는 게 뭐 선을 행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잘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야지 무슨 뭐 하나님을 모르는 게 그게 죄인이냐라고 인정하기 싫어해요. 그러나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게 복음이고요. 예. 옳고 그름을 빗대어서 잣대가 되어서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것, 이런 것은 우리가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이거 이 성경의 내용을 잘 모르니까 우리가 뭘 얘기하냐면 교회 안에서도 어, 이게 옳지 않냐, 이게 그르지 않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판단 기준이 다 여기에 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좀 거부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지금 현재 교회에서 많은 교회들 가운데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다 도덕적이거나 양심적이거나 선을 행하는 쪽에 집중이 되어서 말씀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선을 행하는 것이 옳지 않냐라고 얘기하고, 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교회 안을 판단할 때 내리는 그 기준이 무엇이냐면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이거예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행하는 게 옳으냐? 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사기치면 돼요, 안 돼요? 아, 당연히 안 되죠. <laughs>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폭행을 하고 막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아냐 모르냐에, 하나님을 인정하냐 안 인정하냐의 차이예요. 지금 나 말씀드리는 무슨 선을 행한다 아니면 뭐 좋은 일을 행한다 이런 뭐 악을 행한다 이런 것은 다 근본이 아니라 그 근본에 의해서 나타난 현상이에요. 현상. 하나님의 사람으로 됐어요. 이걸 우리가 성도라고 해요. 그런데 성도가 되었는데 이 성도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의를 행할 수도 있어요. 선을 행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죄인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이 죄인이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선을 행할 수도 있어요. 저는 말씀드리는 게 이 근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거 더 들어가면 더 복잡하죠. 오늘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사기 내용을 다 살펴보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하고 말씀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이 뭔지 그 차이를 어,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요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정작 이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를 모른다고 얘기하면 화를 내요. <laughs> 내가 왜 은혜를 모르냐고. 예. 차이가 뭔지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 뭘 얘기하냐면 삼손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의 능력이나 그의 행한 것, 그의 역사한 것, 그의 업적에 대해서 말을 해요. 오늘 보니까 뭐 말씀 속에서도 보니까 삼손이 뭐 나귀 쇠턱뼈로 그 천 명을 죽이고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일 대 천이에요. 말. 이게 엄청난 능력, 이런 힘센 거, 뭐 이런 걸 얘기하고 어떤 업적을 이룬 것, 이런 거 얘기해요. 이런 거를 말할 때 우리가 더 초점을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맞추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삼손이 어떠한 능력을 보여주냐, 주었냐, 이런 어, 능력을 행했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 오늘 보면 삼손이 행한 내용이 보면 아, 좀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가 뭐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블레셋 사람의 여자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퀴즈를 냈는데 퀴즈를 못 맞추고 다 보니까 아내를 좀 괴롭혀가지고 그 퀴즈의 정답을 맞추게 해서 결국은 다른 데 가가지고 삼십 명 때려 죽여가지고 그 의복 받치고 삼손은 열받아서 집에 가고, 그러니까 그 장인이 그 친구한테 그 아내를 주고 다시 아내를 찾으러 삼손이 가니까 어, 동생이 더 이쁘지 않냐 하면서 동생을 주려고 하고 이런 거 열받으니까 또 삼손이 사람들을 죽이고, 아니 그, 그 삼손이 블레셋의 뭐 그 곡식들 그런 거 다 재산상 손해를 입히고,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자, 그 장인과 여자를 그 아내를 불태워 죽여버리고, 불태워 죽여버리니까 삼손이 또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이런 내용이에요. 어디에 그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행한 게 나오죠? 어디에 삼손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행했나요? 아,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렀다. 이 얘기는 조금 뒤에 할게요. 자, 삼손의 인생을 보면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정한 자로서 어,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모범적인 삶을 살지 않았어요. 우리가 선입견을 갖고 삼손을 대하니까 그렇지, 삼손은 어, 전혀 그 모범적인 그런 삶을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삼손의 삶 속에서 보면 곳곳에서 여호와의 능력이 임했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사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지만 삼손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원한 삶을 살지도 않았고 그가 미련한 삶을 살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삶을 살았음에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곳곳에서 삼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삼손의 삶이 그렇게 좋은 삶이 아니었잖아요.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 삶을 살다가 끝내는 자살로 생을 마무리 지었단 말이에요. 왜 자살 얘기할 때 삼손은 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이러한 삼손의 모습이 단지 이스라엘의 사사라는 이름으로, 이유로 그 명분을 세워주고 행적을 취하는 것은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설교할 때 삼손이 하나님의 그 은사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삼손 설교를 다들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그의 능력이나 그의 행적을 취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아마도 그 삼손을 사사로 세우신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 삼손의 행위를 보고 가장 속상해 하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사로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전혀 사사다운 삶을 살지 못했으니까. 우리 같았으면 만약에 이렇게 행동하고 그랬으면 그 은사를 다 뺏어버리고 어 그냥 사사 취소 이렇게 하고 싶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행하시지 않으셨어요. 보니까 삼손이 죽을 상황에서 그냥 죽도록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날 수 있도록 여호와의 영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보면 삼손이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도 삼손을 사사로 취급한 게 아니에요. 보니까 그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그 삼손 내놓으라고 하고 삼손 때문에 니네들 괴롭힐 거다 그러니까 다 몰려와가지고 삼손을 잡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을 내어주잖아요. 그때 그냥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삼손을 하나님께서 또 여호와의 영이 임하게 하시사 불탄 삼처럼 그 결박한 걸 풀게 하시고 그 능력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황과 상태에 그것이 조건이 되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죄인에게 주시는 게 은혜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를 받는 우리는 이것을 구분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저 사람보단 조금 잘했으니까, 나는 저와 같은 죄인이 아니니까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우리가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인에게 은혜를 주신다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받으면서 또 차별을 하는 거예요. 구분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저 할례 받지 못한 자들 하면서 나는 할례 받은 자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상 속에서 이게 뭐예요? 할례 받은 자 뭐예요? 선민사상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했다 이거예요. 자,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은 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을 안 했다예요. 그러면 나는 선택을 받았고 저는 선택을 못 받았으니까 나는 저와 다른데 그 근거가 자기 자신한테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내심 속에 뭐가 있냐면 나는 저와 다르다 이거예요. 저 죄인과 동일한 죄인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은 맞습니다 하면서 진짜 원수처럼 여기는 저 사람하고 너 당신하고 똑같습니다라고 얘기하면 싫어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저보다 더한 죄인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 생각이 그 오늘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것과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도 있다라는 거예요. 선민의 증거인 할례 받은 거, 할례 받은 자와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 이 차이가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보십시오. 오히려 그 이방 족속들보다 더하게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그들의 삶 속에서 누리면서 살았나요? 할례 받지 못, 할례 받은 백성으로서의 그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현재 우리 성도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다라는 거예요. 왜 다를 바가 없어요? 모르고 여전히 알고 있던 우리의 기준과 가치로서 하나님을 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은혜의 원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원리하고 전혀 다른 원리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그 은혜의 근거를 우리 자신 속에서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본문 속에서 보여준, 삼손에게서 보여준 하나님의 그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갖고 알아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무슨 일이 생기면, 자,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그 삼손이 그 죽을 지경에 있잖아요. 목말라 죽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샘을 터트리게 하셔서 먹, 먹, 먹고 살게 하시는 그것을 엔학고레라고 했어요. 엔학고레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그 부르짖은 자의 샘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뭐에 초점을 맞추냐는 거예요. 여태까지 우리는 부르짖는 자, 여기에 초점을 맞췄어요. 삼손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어, 그 하나님께로부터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죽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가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설교가 훨씬 더 재밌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여러분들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떤 그 위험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생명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그 문제와 그 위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하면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인하여, 하나님의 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렵습니까? 낙심하시고 낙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음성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훨씬 감동이 되고 뭔가 힘이 되고 그러잖아요. 저도 이렇게 설교하면 참 좋겠어요. 근데 말씀 속에서 보여준 건 여기에 우리의 행함, 우리의 노력, 우리의 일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엔학고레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부르짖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삼손이 왜 하나님의 일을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지 분에 못 이겨서 한 것이고, 이게 뭐예요? 원수 갚는 일을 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죄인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상태하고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우리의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생각하기를 저 나쁜 놈은 은혜를 받으면 안 돼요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왜 싸움이 일어나고 왜 힘듦이 일어나냐면 옳고 그름이 우선시돼서 그래요. 그 가치의 기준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쟤는 안 돼, 쟤는 이렇게 행동하면 안 돼 하고 정의를 내세우면서 말한단 말이에요. 어디에도 은혜도 없는 거예요. 내가 그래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은 나의 행함과 나의 자세 때문에 그래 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구분하는 거예요. 저 못된 죄인과 나는 다릅니다. 그러나 그 죄인과 나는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그러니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참 이 설교하기 하는 저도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정말 저 사람은 아 구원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사람도 있고 저 사람은 은혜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많겠죠. <laughs> 예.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 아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고 있는 저 사람, 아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일에 정말 충성되는 저 사람들은 은혜 받았으면 좋겠고 저렇게 죄 짓고 저렇게 다 못된 사람들은 은혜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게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신 거 보니까 그래도 은혜를 주시네요. 내가 이해 안 되고 내가 납득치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뭐예요? 너는 죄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준다. 죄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은혜인지도 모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벌 내리시는 게 아니라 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더 큰 은혜 받으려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죄 짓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초점을 자꾸 죄에 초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죄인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삼손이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그리고 할례 받은 백성, 아, 여기에 초점 맞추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와 사랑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삼손이 이렇게 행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뭐 하세요? 여호와의 능력을 임하게 하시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행하고 그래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여전히 죄의 기준과 가치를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고 성도를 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가 은혜 못 받는 거 왜 그런지 알아? 나처럼 하나님 앞에 충성 안 했기 때문에 그래. 네가 왜 이 모양을 사는지 알아? 응? 내가 나처럼 하나님께 어, 헌금 안 해서 그래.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헌신 안 해서 너는 그래, 그런 거야. 참, 음, 참 그 죄인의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할례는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전혀 할례 받지 못한 자들하고 동일한 모습으로 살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도 죄의 기준과 가치로 다가가면 그것도 같다라고 얘기하고, 그럼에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또 착각을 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말씀을 오해하고 읽고 행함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신다는 게 여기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계속 그렇게 살 거냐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하면서 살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의 그 특권을 못 누리죠. 그러니까 다른 걸로 채워달라고 부르짖고 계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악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좋아하고 정죄하기 좋아합니다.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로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근거를 우리 자신에게 찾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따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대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은혜와 사랑으로만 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서 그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으로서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